네, 오늘은 벤치프레스 실수 세 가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, 첫 번째는 무게를 들었을 때 내가 가슴을 세우지 못하고 허리를 자꾸 밀어넣는 동작. 두 번째는 내려올 때 어깨가 왜 뜨는지. 세 번째는 다시 밀었을 때 왜 자꾸 등이 눌리는지에 대해서 그 실수에 대한 세 가지 동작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가슴을 앞쪽으로 한번 내밀어 보실게요. 앞쪽으로. 허리가 앞쪽으로 내미는 게 아닌 가슴을 앞쪽으로 내민다. 턱을 뒤쪽으로 당겨두시면 척추가 지금 중립이 돼 있는 걸 좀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내가 이 무게를 천천히 저항하면서 내려오셔야 되는데 십 킬로그램, 십 킬로그램가 달리면 무게의 중력이 세지기 때문에 내 몸에 가해지는 저항이 너무 세져서 내려가면서 계속 무게에 눌리고 어깨가 뜨고 그런 다음에 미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잡아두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, 그 근육은 등에서 핵심적으로 있는데 가슴을 세웠을 때 세우고 누르게 되면은 이 등 쪽에 광배근이라는 근육에 힘이 들어가는 게 보이십니까? 이쪽, 이쪽에 광배근, 그런 다음에 이쪽으로 올라오는 척추 기립근이 모두 다 힘이 들어오고 계시는 거를 지금 영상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. 그 상태가 돼 있는 상태를 보면은 앞쪽으로 봤을 때 이게 가슴이 앞쪽으로 확장이 돼 있죠. 팔꿈치를 밀어 이렇게 하면은 가슴이 수축이 되는 건데, 근데 여기서 내려오다가 이 무게에 눌려서 어깨가 떠버리고 이 흉곽이 닫혀버리니 이렇게 보면 어깨가 가슴보다 훨씬 더 나가 있는 상태가 되고, 가슴보다 나가 있으니까 밀었을 때 팔과 자꾸 어깨가 아프기 시작한 겁니다. 그래서 가슴을 확장시켜 놓는 방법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, 가슴을 민다, 그 다음에 턱을 당겨둔다, 그런 다음에 이 팔꿈치 이 무게를 잡은 손이 천천히 저항하면서 내려온다. 어깨가 뜨지 않게끔 내려올 때 몸으로 점점 가까워질수록 가슴을 더 세게 저항하려고 한다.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팔꿈치를 그대로 밀어줘서 수축을 시킨다 가 되면 됩니다.